음, 맛있어.
앙아.
응, 하는 거야?
무가.
집 가보세요. 아이, 눈부셔.
바다, 바다, 바다.
응? 바닥. 잘 잤죠?
유.
우유? 아, 뭘 쉽게. 기저귀가 아주 그냥 꽉 찼네. 뭐해? <laughs> 아, 난 뭐해? 엄마 좀 봐줘. <laughs> 맛있어? 목말랐지? 왜 두드려? 기저귀가 이렇게 뺑 돌아갔대.
엄마.
엄마한테. 자, 가자.
가자.
가보세요.
크.
카. 그게 뭐야, 나연아? 이거 뭐야? 이거? 카. 코에다가, 맞아. 그 책 아닌 것 같은데? 어디 있어? 여기 있다.
이거? <laughs> 똑같네? 눈사람. 또 들어?
엄마.
뭐야?
코.
코. 코에다가 뭐 붙였어, 나연아?
강공.
당근, 맞아. 당근을 코에다가 붙였네, 눈사람한테.
빠기.
아니, 어.
엄마. 엄마.
응, 왜, 왜?
강.
엄마가 당근을 줘? 맞아. 엄마가 주신 당근으로 코를 만들지?
물감.
물감. 물감 하고 싶어요? 너는 뭐야? 수박이야? 메론? 아니, 메론 먹고 싶다면서.
멜라.
어, 메롱이 아니라 메론.
아빠.
아빠는 회사 가셨지. 아니, 이건 아직 뜨거우니까 좀 더 식혀야 돼. 엄마 거 이거는.
안 먹어.
음. 요거트. <laughs> 갑니다. 안 뜨겁지? 응? 음, 맛있어. 잘했어요.
엄마.
응. 으쌰, 엄마 닭 잡아. 엄마 닭 잡아요. 안고 씻게.
엄마. 발 냄새 좀 하고.
비무, 비무,
음, 세수부터 하고.
비무,
비누. 아, 예쁘다. 코딱지도 닦고, 눈곱도 닦고.
자자, 자자,
응? 자자. 또 잘 거야? 아니, 안 잘 거잖아. 나 아침에 늦게 일어났잖아.
어때? 파파,
바지 입고, 바지 입고. 응.
숨, 가, 비니,
숨어? 비행기. 아니, 비행기 뭐. 왜, 왜 벗어? 일어나봐, 얼른.
하,
어서 하자.
이부,
으이씨야! 아, 아.
라라라라,
나연아!
크,
가만히 좀 있어봐.
코,
왜 이렇게 뱅글뱅글 돌아.
베기,
됐다! 아, 힘들어. 응. <laughs>
자자, 아,
그거 해줘? 어디, 어떤 거? 응, 그거 찔러줄게. 알았어. 머리 많이 자랐네, 나연이.
너무,
리본. 리본 할 거예요? 뭐 할 거예요?
너무,
리본. 뿌까 할 거예요? 삐삐 할 거예요? 삐삐. 됐어요. 삐삐 해줄게요. 엄마도 여행 가고 싶. <laughs> 귀여워.
카피,
커피. 엄마 커피 마셨어.
앙,
응.
안녕, 안녕, 안녕,
엉랑. 운동화.
신발, 아, 안녕,
신발. 운동화. <laughs> 엄마한테. 가자. 엄마 손 잡고 가.
같이,
같이.
안아,
응, 아는 거야?
즉, 아니고,
어, 책에서 봤지? 어, 맞아.
아니고, 아니고,
응. 응, 나연이 거 책에서 봤지?
아,
어, 그래서 변기 물도 슝 내리고 할 거야. 알았지?
부아부아. 나이 그거 뭐야? 응? 나이 먹는 거 이거 뭐야? 이거 이거. 사과. <laughs> 맛있어?
응, 응.
이거부터 볼 거야? 어떤 거?
멍.
골라봐. 멍멍부터? 자. 멍멍개야, 뭐 하는 거야? 멍멍개야, 뭐 하는 거야? 설마 딱딱한 막대기 먹는 거야? 막대기 먹고자 잘근잘근잘근잘근잘근. 아이 참, 이빨이 간지러워서 그래. 막대기를 씹으면 이빨도 잇몸도 얼마나 튼튼해지는데.
응. 면.
미안 볼 거야? 미안해, 사과나무야. 왜 미안하지? 누가 잘못했을까? 봄이 왔대요. 숲속에 작은 사과나무가. 아, 와, 예쁘다, 나연아. 사과꽃이 열렸대.
아프.
응, 애플 거기도 있지. 맞아. 아, 빨리 사과를 맺고 싶어. 그래가지고 사과나무가 가슴이 두근두근두근 했대. 딸기는 빨개요.
바이.
빨간색 딸기. 나연이 딸기 좋아하지? 이게 빨간색이지? 빨강 빨강 딸기. 주황주황 오렌지. 어. 응? 어디 보자. 쩡긋. 멍멍개야, 뭐 하는 거야? 왜 귀를 바짝 세운 거야? 쫑긋 쫑긋 쫑긋. 귀를 이렇게 쫑긋 세웠네. 누워보세요. 누워보세요. 왜 부딪혔어? 아이고, 엄마 호해줄게. 어디야? 어디 어디 거기? 낫지? <laughs> 응, 누워봐.
이역.
누워봐.
이역.
약? 약 발라줘?
<laughs> 엄마 앞에 왔어? 엄마 나연이 반찬 만들려고. 음. 여보세요 하는 거야? 리모컨으로? 여보세요? <laughs>
아니.
엄미? 아, 책 보고 있어? <laughs> 응, 아빠? 응, 보고 있어? 어?
빵.
멋쟁이네. 빵이야? 꺼기.
고기.
응, 닭고기.
빵. 아후.
옥수수가 거기 있어? 옥수수 아니 파프리카다.
카.
응, 파프리카. 어휴, 잘 먹네. 이거도 다 먹고 씻으려면 이렇게 걷자.
아.
다 먹고 손 씻게. 음, 지금은 내려?
응.
알았어.
푸.
버섯 꼭꼭 씹어.
음. 아. 음.
닦아줘? 다 먹고 닦으면 안 돼?
음.
입도 닦아줘? 왜 그래 갑자기 나연아. 아, 엄마가 미안해. 뭐야 뭐야 우리 애기. 왜 밥 먹다 갑자기 그랬어? 아이 잘한다. 위에다. 응, 커.
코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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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코
나연이 낮잠 자는 시간 지나버렸어. 그래서 자자. 나연이 자리에 누워가.
코코
엄마 옆에.
이브.
이불 덮을 거야?
요거 요거트. 사과 넣으니까 어때? 맛있어?
뺑과니. 오. 씨름하는 사람들이야. 씨름. 여기.
물건.
물감 그래, 물감 하자. 파란색. 물감 샤.
와.
나이 만져봐.
아빠.
아빠 만지라고? 그래? 아빠.
미끌미끌하지 나연아.
네, 색깔. 낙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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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맞다, 낙타야.
낙타? 응, 파인애플.
깡, 깡.
먹어봐. 맛있게 먹어봐. 아이고 맛있다. 밥은 하나도 안 뜨고. 다 먹었네 그래도 거의. 어이 잘하네. 어? 다 먹었어? 응, 다 먹었네. 약 먹자. 유산균 먹자. 누워보세요. 어디 가요? 약 먹어야죠. 으쌰으쌰. 어, 들어갑니다. 아! 한 방울, 두 방울, 세 방울, 한 번 더, 네 방울, 한 번 더, 다섯 방울. 치카 치카. 이겁니다. 빵빵이 메롱. 얼른 하자. 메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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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롱.
방에 가자.
맞아요. 아,
아장아장.
이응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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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응,
이리 와봐, 바지 입자 이제. 알았어. 응.
이응,
빨리 하고 자자.
이응, 이응,
아이고. 서봐. 바지 입자.
이응, 영, 양, 영,
<laughs> 고양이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영, 영.
조심히 좀 해.